안녕하세요.
안녕. 진짜 오랜만에 이달의 소비.
이달의 소비?
저희가 이제 내돈내산으로 산 거 소개하기 전에 추천해드리고 싶은 화장품이 두 개가 있어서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어 이게 제형이 이요래.
코스노리. 오, 그러니까 세럼 제형이야.
어 바르고 나면은 싹 흡수되고 근데 확실히 밝아졌지?
오, 그러네.
메이크업샵 원장님이고 유튜브도 하시는 상은 언니님 있잖아.
응.
그분하고 코스노리랑 공동 개발을 한 거래.
음.
메이크업 전에 베이스로 쓰기 딱 좋게 개발을 하신 거라고 하더라고.
음.
그래서 내가 이거를 바르고 얘 화장을 올리고 하루 종일 운동도 해보고 했는데 화장이 안 무너져.
음. 오, 진짜?
어.
바르고 나니까 세럼 바른 것처럼 되게 촉촉해요.
촉촉하지? 어.
보통 선크림은 바르고 나면은 좀 뻣뻣해지잖아. 근데 이거는 딱 세럼 바른 느낌으로 싹 스며들고 되게 보송보송 부들부들해지네.
응. 응. 바르면 살짝 이렇게 밝아지잖아.
음.
목에도 바르고 그냥 노메이크업 한 날에도 그냥 이것만 바르고 나가고 그냥 휘뚜루 마뚜루 그냥 정말 가볍게 봄에 진짜 쓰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음. 음.
두 번째는 메디힐 마스크팩인데 메디힐에서 내가 이렇게 콜라겐 마스크팩은 써본 적이 없어. 콜라겐 마스크팩 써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다르거든요. 일반 시트 마스크팩이랑. 그게 완전 탱글탱글해요.
음. 젤리 같은 제형.
완전 그냥 고농축 콜라겐 앰플을 이렇게 그냥 붙인 거야. 그래서 이렇게 막 젤리 같은 거거든?
음, 음. 탱글탱글한 거. 음.
물에 넣잖아? 이 팩이 완전히 녹아 없어져.
오, 신기하다.
음.
녹고 있네.
어, 나이가 들면서 콜라겐 마스크팩을 좀 더 선호하게 되는 게 고민되는 부위를 얘가 조금 채워준다고 해야 되나?
눈가 주름이나 아니면은 나는 요즘에 약간 입가 주름?
어. 어.
생길까 봐 무서워.
음.
그래서 지금부터 뭔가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은 느낌.
이렇게 불투명하잖아.
응.
근데 올려놓고 세 시간 정도 지나면은 딱 투명해져서 여기 있는 유효 성분들이 싹 흡수가 된다? 딱 떼어내면은 피부가 되게 뭔가 땡글땡글해진, 그러니까 쫀쫀해진 느낌이 들어.
어. 응. 어.
저희가 소개해드린 제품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 한번 확인해보시고요. 본격적으로 이달의 소비를 시작해볼까?
저는 폰케이스를 두 개나 샀어요. 이거는 하이칙스에서 샀는데 제가 맥세이프 케이스를 아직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응.
나도 사봐야지 사봐야지 하고 미루다가 근데 내가 이제 이 맥세이프 요 그립톡이 너무 귀여운 거야.
응.
그래서 저 완전 스누피 holic이잖아요. 그래서 얘 때문에 얘를 세트로 이렇게 구매를 해봤어요.
우와! 엄청 쫙 달라붙네?
어, 사보니까 진짜 너무 괜찮은 거야.
와! 응.
그립톡을 쓸 때 떼고 싶을 때가 있잖아.
응.
얘 이렇게 뗐다 붙였다 하니까 너무 좋은 거야. 야, 너무 귀엽잖아.
<laughs>
그리고 짠! 얘는 어반 소피티, 소피스티케이션 케이스인데 이거 알아?
음.
이거 본 적 있지 않아, 근데?
아니, 몰라. 응.
저는 막 인스타 광고도 되게 많이 뜨고 막 연예인들도 많이 쓰고 이래서 유명한 폰케이스인데 케이스티파이가 제가 산 케이스 중에 제일 비싼 케이스거든요.
응.
왜냐면 케이스티파이도 막 칠만 원? 육만 원? 막 엄청 비싸잖아.
응.
요즘에 더 비싼가? 근데 얘가 이제 그 기록을 깼어.
오.
이거 얼마였는지 알아? 진짜 충격적인 가격. 내가 이 가격에 폰케이스를 샀다고? 약간.
오, 근데 귀엽다.
근데 너무 예쁘지?
어, 나 근데 이거 봤어.
그치? 근데 보니까 뭔지 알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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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격대가 다 이래. 진짜 비싸지? 제가 산 거는 십이만 칠천 원이었어요. 십만 원 넘는 케-, 폰 케이스를 제가 사봤습니다.
음. 음. 탱탱하다.
그치?
어.
아, 아직 안 써봐서 모르겠지만 한 좀 십만 원 넘는 폰 케이스는 좀 과소비인 것 같아. <laughs> 그래도 예쁘긴 예쁘다.
난 되게 폰케이스를 연례 행사처럼 사거든? 잘 안 바꿔.
어. 어, 그래, 맞아.
어, 왜냐면은 운동할 때 초크 맨날 묻히면서 되게 더럽게 쓰기 때문에 되게 좋은 걸 사는 것도 좀 망설여지는 게 있어.
음. 아. 음.
근데 봄이 되니까 또 바꾸고 싶더라고.
음, 음.
이거 샀어.
음.
귀엽지?
귀엽다.
이렇게 조금 반질반질하고 뭐가 묻어도 쓱 닦이는 그런 걸 사야 되겠더라고요.
음. 음. 확실히 봄이 되니까 케이스를 바꾸고 싶은 것 같아.
어,
이거를 할 때 항상 내가 카드 내역에 내가 뭘 썼는지 보거든? 근데 제일 그래도 비싼 것 중에 하나가 이, 이거더라고. 제가 요즘에 맨날 입고 있는 건데 얘 랄프로렌에서 산 데님 후리스?
브이로그에 등장했던 거잖아.
어, 브이로그에 등장했던 거.
매년 약간 이게 되게 다른 소재, 다른 털, 다른 뭔가 패치워크 같은 걸로 나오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이 디자인 처음 사봤는데 엄청 편하고 핏이 되게 예뻐요.
음.
이걸 사이즈를 미디움을 사서 안에 그냥 얇은 니트나 티셔츠 입고 요거 위에 입으면 아우터 같이 입을 수 있고 데님이랑 이런 뽀글이가 같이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근데 얘가 가격대가 좀 있어.
맞아.
랄프로렌에서도 가격대가 좀 있는 디자인이어서 이거는 한 오십삼만 원?
비싸지. 음.
그 정도.
음.
그리고 봄 셔츠를 하나 샀어요. 이거 오버듀플레어 이번 올해 에스에스 신상으로 나온 셔츠인데
작년 봄에 언니가 오버듀플레어를 샀었어.
맞아. 그러고 나서 이제 그걸 잘 입었는데 올해는 셔츠 샀지롱.
오버듀플레어는 이게 항상 뒤에 이렇게.
그치 그치. 포인트가 있지.
음.
엄청 오버사이즈 셔츠여서 원 사이즈인데도 이렇게 기장이 길어요.
음.
바이커 셔츠랑 입어도 딱 예쁜 기장이어서.
음.
맞아 맞아.
레깅스에 입으면 예쁘겠다. 저는 이 봐봐. 이거 언박싱 하려고 갖고 왔는데 이거 피자 박스가 왔어.
피자야? 왜?
어머, 진짜 피자.
뭐야 이게?
<laughs> 제가 되게 귀여운 파우치가 하나 갖고 싶어가지고 보다가 이게 너무 뭔가 귀여운 거야.
이게 뭐야?
아, 근데 배고프다.
이거 근데 너무 리얼 피자인데?
그지? 막 이십구 센티미터 이런 데서 구경하다가 이거 후기도 좀 꽤 있다? 막 나만 사는 줄 알았는데 사람들이 꽤 이걸 사더라고.
음.
그냥 가방에서 이런 게 나오면은 막 다들 뭐야? 이럴 것 같아서 나 관종인가?
이거 어디서 샀어?
<laughs> 어어어어어.
이럴 것 같은데.
근데 이거 꽤 크기도 커갖고 많이 들어갈 것 같아.
근데 이런 게 되게 또 편하게 잘 들게 되잖아.
어어어. 그리고 또 귀여운 거를 하나 더 샀어.
음!
짠! 이거 몰라.
뭐야?
네.
눈코입 있다.
어. 이것도 파우치인데 되게 썸네일이 너무 하찮고 귀여운 이런 애가 있는 거야. 근데 막상 왔는데 이게 뭐 들어가는 거는 사실 없을 것 같거든요? 후기 같은 거 보니까 그냥 귀여워서 샀다 이런 게 많더라고요.
응. 그니까. 이런 거 근데 가방에 달고 다니는데 너무 귀엽겠는데?
어, 그렇겠다. 그거는 키링으로 써도 되겠, 되겠는데요?
응, 키링으로.
근데 들어가는 건 뭐 막 립밤 같은 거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니까. 아, 그 다음에 내 카드값에서 가장 비싸게 나간 것 중에 하나.
응.
짠.
이것도 되게 막 유명한 거야?
어, 엄마들은 다 아실 것 같은데 아티포페 아기띠거든요.
음.
근데 제가 이미 집에 두 개가 있는데 아기를 낳기 전부터 저는 이게 너무 써보고 싶었어요.
음.
얘가 아기띠 치고 되게 비싸서 이게 제일 싼 버전인데 한 오십삼만 원?
얼만데? 오, 되게 비싸다.
어, 그리고 다른 이제 더 패턴 있고 화려하고 예쁜 디자인은 백만 원이 넘거든요.
음. 근데 이게 뭐가 달라?
뭐가 다르냐면 그냥 더 예뻐. 일 번은. 그리고 이 번은 진짜 생각보다 엄청 편하더라고. 패브릭으로만 되어 있어가지고 훨씬 가볍고 그리고 빠르게 착용을 할 수가 있어. 엄마들은 한 번쯤 다 고민해보는 아기띠일 것 같은데 뽕 뽑을 것 같다? 라는 느낌이 오더라고요.
음.
다른 아기띠를 너가 못 봐가지고 이게 예쁘다는 <laughs> 거를 비교가 없는데.
아, 이렇게 생겼었구나.
이 그치?
카시트 같네.
어, 확실히 예쁜 걸 알겠지.
어, 어. 아기띠계 명품 같은 느낌인 건가?
어, 맞아, 맞아. 아기띠계 에르메스래요.
오. 이거는 언니가 저 선물해줬는데, 짠!
잘 쓰고 있는 것 같더라.
어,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향수인데 케이스가 돌처럼 만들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약간 까끌까끌해가지고 저는 돌을 또 좋아하잖아요.
응, 응, 응.
<laughs> 취향 저격인 향수 케이스인 것 같고 이런 거는 선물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어, 보니까 가격대도 진짜 선물하기 괜찮고 휴대용 향수는 있으면 누구나 좋잖아.
응, 맞아.
하나쯤은? 근데 그게 이제 내 돈 주고 사기가 또 안 되, 안 되잖아.
어, 근, 어,
약간 휴대용 향수. 아기를 낳고 나서 외출을 많이 못하니까 컬리에서 약간 밀키트 같은 걸 좀 많이 사 먹게 되더라고요.
응, 응, 응.
근데 그중에 진짜 맛있는 게 있어서 두 개를 추천하고 싶은데 이 배나무골 연잎 훈제 오리.
오리 맛있겠다.
제가 모유수유를 하는데 모유수유 할 때는 닭고기하고 오리고기가 그렇게 좋다고 해요.
음,
그래서 제가 훈제 오리를 사려고 진짜 많이 뒤졌는데 생각보다 훈제 오리 마트에서 파는 거 있잖아.
음, 음, 음,
구워 먹는 거. 그런 거 되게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조금 더 건강한 오리가 없나 이렇게 엄청 제가 진짜 컬리 막 다 상세 정보 보면서 찾은 건데 이 배나무골 오리는 첨가물 많이 없는 편이고 그리고 얘는 좀 다른 게 구워 먹는 게 아니라 쪄 먹는 거더라고.
음.
그래서 얘를 찌면은 약간 그 오리 기름이 이제 내 냄비 안에 어, 쫙 또 한 번 빠져요.
싹 빠져.
이게 연잎 오리잖아.
응,
그래서 난 이게 그냥 사진만 이렇게 돼 있는 줄 알았는데 오리가 연잎에 싸져서 와.
응. 오,
그래서 그냥 그 연잎 통째로 꺼내서 쪄가지고 연잎 열어서 먹으면 되는데 진짜 맛있어요.
음,
이거 한번 꼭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맛있었던 게 시골보쌈과 감자옹심이라는 집이 사당에 엄청 크고 되게 유명한 집이거든?
음,
그래서 난 여기 매장에 가서 이제 보쌈이랑 옹심이를 먹어본 적이 있어. 근데 여기서도 이런 밀키트를 만들었더라고.
음.
한번 그냥 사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매장에서 먹는 거랑 진짜 비슷해요.
아, 나 완전 칼국수 귀신인데.
어, 그리고 이게 이제 칼국수 면만 있는 게 아니라 옹심이도 있으니까 좀 먹는 것도 재밌고 포만감도 확실히 느껴지고 그리고 얘도 밀키트 치고 되게 건강한 맛이었어요. 저는 좀 이렇게 너무 짜거나 약간 자극적인 거 안 먹으려고 하는데 요즘에 그 두 개 엄청 진짜 강추.
음. 이태원역 앞에 해밀턴 호텔 있잖아.
음.
거기 호텔에 오리지널 팬케이크 하우스가 생겼거든?
아, 어, 어, 어,
호텔 이 층에 그냥 엄청 크게 생겼어. 근데 저희는 거기를 가보진 않았고 배달 어플에 있길래 알게 됐거든요.
어,
이런 거를 시켜 먹을 생각이 선뜻 안 드는 게 팬케이크도 그렇고 스크램블 에그 뭐 이런 거 다 집에서 할 수 있잖아.
어, 어, 음,
근데 너무 비싸잖아. 그러니까 굳이 집에서 해먹지 왜 시켜 먹어 이랬는데 너무 다른 거예요.
음,
<laughs> 너무 미국 맛이 너무 나고 메뉴 하나하나가 진짜 다 너무너무 맛있고 팬케이크도 뭔가 다르고 막 프렌치 토스트도 다르고 너무너무 맛있는데 배달로만 몇 번 시켜 먹어봤는데 집에서도 가깝고 하니까 한번 가보고 싶어요.
맞아, 맞아. 저는 오리지널 팬케이크 하우스를 진짜 한 달에 한 번은 꼭 갔었거든요, 원래.
<laughs> 어, 어.
나도 못 가잖아.
음.
저희 집도 배달이 되더라고요.
음,
배달이 되니까 이 주에 한 번 먹는 거 같아.
음.
<laughs> 더 자주 먹어. 근데 이게 좀 신기한 게 매장에서 먹는 것처럼은 아니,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근데 진짜 맛있는 편이야. 배달시켜도 팬케이크가 맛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가서도 먹어보고 싶어.
그래서
인테리어가 되게 패밀리 레스토랑 같이 생겨가지고 뭔가 좀 더 미국 느낌 나고 해서 아무튼 맛있으니까 한번 가보셔라.
맞아, 맞아. 응.
사실 내가 이번 달에 뭐 옷도 사고 접시 뭐 이런 것도 샀는데 그게 다른 영상들에 다 들어가거든?
응.
어, 브이로그에 이제 소개를 해가지고 나머지를 보여드렸는데 다음번 이달의 소비는 또 재밌게 모아서 가져와 볼게요.
어, 그치. 어. 안녕.